야, 잘생긴 거 봐. 공포 영화에 나올 것 같지 않아?
엄마가 저런 애랑 어울리지 말랬는데.
야, 너 한따까리 할 것 같은데 어디파 조직이냐?
나 진짜 착한 공룡인데. 엄마, 아빠, 난 왜 이렇게 무섭게 태어났어?
난 너 그렇게 안 낳았다. 네 애비 닮은겨.
네, 포효테 떴습니다. 오늘 주인공은 바로 악마 같은 생김새, 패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트리오스트로닉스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라 트리오스트로닉스! 와, 울음소리 봐라. <gasps> 등에 저거 무슨 호저도 아니고 가시나 있는 것 봐. 엄청난데? 자, 바리오닉스 원종과 포스티메트로돈이라는 혼종이 융합한 슈퍼혼종입니다. 그리고 이 트라이오스트로닉스와 기가노토가 융합을 하면은 기가닉스라는 슈퍼혼종을 뛰어넘는 메가 혼종이 탄생합니다. 자, 효과 성능. 첫 번째 스킬, 체력 최저인 상대에게 도발, 실드 제거, 아머 무시 후 원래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입히는 평타입니다. 두 번째, Ready to Crush. Cool time 2짜리 스킬이고 팀원 전체에게 영향을 끼치는 팀 스킬이죠. 공격력 감소, 그리고 치명타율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아예 제거합니다. 그리고 4턴 또는 두 공격 동안 공격력 50% 증가에 치명타율을 무려 30%나 증가시켜줍니다. 어지간한 딜러들한테 치명타 30%를 플러스 시켜주면은 웬만하면은 다 치명타가 터지는 거겠죠? 세 번째 스킬, Rampage. Delay와 cool time 1짜리 스킬이고 골절을 치유함과 동시에 2배의 데미지를 입힙니다. 마지막 cool time이 2짜리지만 모든 방해, 부정적 효과를 제거함과 동시에 속도를 10% 증가, 거기에다가 자신의 공격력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. 야, 이거 진짜 다재다능한 녀석이죠? 속도와 공격력 증가 스킬이 있어. 피 회복 스킬까지. 이거는 어떤 상황에서든 유두리 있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올라운더형 혼종 같습니다. 그리고 저항도 미친 게 기절 안 먹어요. 그리고 스피드 감속 완전 면역입니다. 거기다가 골절, 출혈 데미지, 그리고 교체를 못하게 하는 것, 이거에 대한 저항이 50% 이상이야. 저항이 정말 골고루 잘 갖춰져 있어요. 완전 그냥 밸런스다. 기절을 절대 안 먹는 녀석이기 때문에 상대 트리케라톱스 같이 기절기가 있는 애 상대로도 수월하겠죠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트리오를 선두로 넣겠습니다. 일단은 평타 때려보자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와, 기본 평타인데 나쁘지 않은 딜량. 아, 상대가 힐 기술이 있네. 그렇다면 더 세게 때려주는 수밖에. 이번엔 2배 데미지다. 어? 와, 또 회복을 해? 응, 더 아프게 때릴 거야. 이거는 자신의 공격력과 치명타율을 증가시켜주니까 이걸 먼저 쓰자. 그러면은 기본 평타를 때려도 죽겠죠? 오, 나이스. 원래 같았으면 평타에 저피가 안 죽지만 버프기를 걸어줬기 때문에 평타 때려도 바로 죽는 모습. 트리케라톱스. 저 녀석이 기절 스킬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. 아프게 때려볼까 한번? 상대 선제기 썼다. 아, 상대 speed up 그리고 쉴드. 하지만 쉴드는 깹니다. 우와, 뭐야, 한방? 야, 이거 치명타율이 30% 증가하니까 바로 그냥 크리가 터져가지고 원콤이 나네? 자, 이번에는 이 조합을 한번 가보자. 나와라, 트리오스트로닉스. 일단은 버프기 먼저. 자, 크리티컬 확률과 공격력 증가. 이러면은 야, 크리티컬 확률이 50%? 렉시보다 높은 수치죠? 이 상태에서 필살기를 때리면은 이야, 역시나 크리티컬. 이거 한 번 더 올리면은 적용이 되나? 아, 쿨 타임이네. 회복을 해볼까? 응, 바로 풀피. 야, 얘 좋다. 자, 다시 한번 버프기. 뭐야. 이미 풀피인데 왜 피회복을 하냐? 자, 다시 한번 증가. <gasps> 크리티컬 확률이 80%? 공격력도 1200까지 올랐네? 야, 이 상태에서 필살기를 때리면은? 어? 수압의 기절 효과? 응, 면역이야. 기절 절대 안 걸리죠? 이야, 아깝다. 체력이 높아서 안 죽는 것 보소. 그렇다면은 평타로 마무리. 두 번의 공격이 끝났기 때문에 아까 증가되었던 치명타율이랑 공격이 원래대로 돌아왔죠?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올려주자.
그리고 나서 필살기? 아니, 안 때려. 일단 피해복부터 하는 거야. 리프레시. 필살기 때리자. Rampage 공격! 야, 시원시원하네. 혼자서 다 잡는다. 자, 오늘의 주인공 트리오스트로닉스의 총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악마 같은 사악한 외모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등에 난 요 호저를 연상시키는 가시, 다른 육식 혼종들과 다르게 매우 독특하고 멋진 외모를 하고 있죠. 두 번째, 스킬 세트이 균형 있게 잡혀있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쓸만한 올라운더형입니다. PVP에서도 좋고 보스 레이드에서도 좋아요. 세 번째, 기가닉스라는 메가 혼종의 재료이기도 해서 반드시 꼭 만들어가야 할 레전더리 혼종입니다. 네 번째, 저항도 좋고 스킬 세트도 아주 훌륭하지만 선지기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. 선지기가 있는 공룡들 상대로 주도권을 내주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얘가 선지기까지 있었으면은 완전 1티어였을 것 같아. 어쨌든 이렇게 멋진 슈퍼혼종을 갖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기가닉스, 도미니언의 기가노토의 최종 진화체 기가닉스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전 다음에 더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포효테였습니다. 빠이빠이.